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서울시와 또 특급호텔 간에 먼저 인사 나눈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행정 일 부시장 김상환입니다. 주거 취약계층의 생활 안정과 권익 향상을 위해 서울 소재 이십, 스물네 개 특급호텔과 서울시가 협력을 약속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어, 이번 협약이 이루어지기까지 애써주신 한국호텔업협회 유용중 어, 회장님과 서울지역 특급호텔 대표님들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서울의 특급호텔 최고 경영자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다 모이신 것 같아서 더 가슴이 어, 따뜻해지는 것 같고요. 사실은 그 쪽방촌이나 그 취약계층과 사실은 특급호텔은 큰 관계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서울시에 소재하는 특급호텔이 어, 주거 취약계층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협력 사업을 같이 해주셔서 특급호텔이 서울시에 사는 취약계층의 삶으로 이렇게 스며드는 것, 어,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더, 더 가슴이 좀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원래는 그냥 단순히 이제 뭐 물품 지원뿐만 아니라 일자리 제공까지 같이 협력을 해주신다 그래서, 어, 더 저기 감사의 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오늘 참여하시는 저기 우리 호텔 명단을 좀 적어달라고 그랬습니다. 일부러 저기 한 호텔 한 호텔 좀, 어, 호명하면서 감사의 뜻을 좀 표현하려고 하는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사실 시작을 했는데 그때 롯데호텔, 조선호텔 앤 리조트, 파르나스 호텔, 더 플라자 호텔, 그랜드 하얏트 호텔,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 서울, 앰배서더 서울 풀만 호텔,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강남, 임페리얼 팰리스 서울, 워크힐 호텔 앤 리조트 이렇게 참여를 처음에 시작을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한 십이만 점 이상 아마 저소득 가구한테 여러 가지 어, 배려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이제 다시 저 여러 호텔에서 다시 참여를 해주신다고 뜻을 밝혀주셨는데 그중에 옆에 계시는 우리 호텔, 호텔 신라, 서한관광개발, 엠베스텔, 메리필드 호텔, 몬드리안 서울 이태원, 콘래드 서울, 어, 코트야드, 어, 바이 메리어트 서울 남대문, 어, 이런 호텔도 같이 참여해 주셔서 더 서울시가, 어, 진짜 약자와 동행하는 서울의 기반이 더 탄탄해지는, 어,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원래는 또 파르나스 호텔하고 임페리얼 팰리스 호텔 같은 경우에는 리노베이션 과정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물품들을 어, 저, 저소득층에서 기꺼이 내놓으셨다는 말씀을 듣고, 아, 모든 호텔들이 이렇게, 아, 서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거 취약계층을 위해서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호텔 물품 후원뿐만 아니라 일자리 제공, 그다음에 후원 물품 판매까지 상호 협력의 폭을 확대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함께해 주시는 만큼 서울시가, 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느낌을 받고요.
어, 서울에 거주하는 모든 시민들의 주거 안정 그리고 따뜻한 이웃의 어, 배려에 대해서 한 번 더 어, 삶의 질이 조금, 조금이라도 어, 더 향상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뵙게 돼서 반갑고요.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만들어 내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따뜻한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만환 파른. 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만 교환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부시장님과 옆에 계신 심욱 호텔신라 대표이사님만 교환해서 서명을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환하는 장면을 찍- 뒤쪽 카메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박수 한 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촬영, 박수 치면서 정면 카메라. 네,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정면 카메라. 네, 좋습니다.